그래, 마지막 최자죠. 어, 예.
어.
막내, 막내 딸이지 뭐. 지금 우리 아들보다도 훨씬 어리고 저기 하니까. 그래, 마지막 최자죠. 어, 예. 막내, 막내 딸이지 뭐. 지금 우리 아들보다도 훨씬 어리고 저기 하니까.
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oh 'cause I want
아, 조교사님, 저희 조교사님입니다. 지금 카메라 찍고 있습니다.
이거 봐.
<laughs>
받으려고 하면 안 돼.
네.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그렇게 가야만이. 응? 첫 기수는 내가 나와서 태워주려고 했거든.
어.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all your love.
울어?
그거 진짜.
Give me love, give me all your love, give me all your love.
이게 우리가 남녀 이거 하다 보니까 이 남자 세계에서 이 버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나름 저 너무 어리고, 그래서 한편은 우리 아들보다도 어리니까 조심스럽기도 하면서 했는데, 어찌됐든 잘해서 수습 뛰는 동안은 그래도 잘 탔어요. 근데 이제 수습 사십 개를 뛰고 나서는 이제 조금 슬럼프에서 본인도 고민도 하고 말 타는 것도 많이 흔들리고 해서 많은 고민이 있었고 또 많이 얘기를 해줬지. 근데 어찌됐든 사실은 태희를 데리고 있어가면서 이제 많이 또 태워줘야 되고 하다 보니까 또
왜 나만 울어?
울보 김태희.
여자 기수에 대한 선입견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망설이기도 했지만, 일단 지금은 또 수습 뛰고 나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했던 첫 승 한 거는 기억이 나죠. 그런데 그때도 뭐, 응? 응? 열린 문이 응? 저거 해줘가지고 그 얘기를 잃어버릴 수는 없는데, 저거 해줘가지고 그 얘기를 잃어버릴 수는 없는데
어, 조교사님도 기억을 하고 계시네.
외곽에서 따라오고 있는 사 번 열린문 김태희 기수입니다. 김태희 기수 신인입니다. 사 번 열린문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김태희 기수 짜릿한 역전의 주인공 첫 승 사 번 열린문 김태희 기수와 함께 첫 승을 기록합니다. 사 번, 십이 번.
본인은 뭐 힘들었겠지. 근데 오히려 천천히 된 게 오히려 본인한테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선후배들이 또 옆에서 조언해주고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게 더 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 온 것 같아.
어떻게 보면 태희가 저를 느낄 때 엄청 어렵게 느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작전 지시하고 나서는 그 뒤로는 이제 제가 이제 안장 장안이나 이런 거 끝나고 나면 예시에 하고 나서 기수가 출장할 때는 안 나가요, 거기.
맞아, 요즘 안 나오세요.
왜냐면 기수가 혹시 나 보면 부담 느낄까 봐. 우리말을 사-, 타면 성적이 되게 저조하고 뒤에서 오고, 다른 집 말을 타면 막 우승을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말을 사-, 타면 성적이 되게 저조하고 뒤에서 오고, 다른 집 말을 타면 막 우승을 하더라고.
<laughs> 좀 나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잘 타려고 하는데 조교사님 제가 의도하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이렇게 돼서, 어? 이 심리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되도록 뒤에서 봐주고 이제 이런 건 하지만 직접적으로는 막 이렇게 얘기를 안 하려고 팀장을 시킨다든가 이렇게 하고 있었죠.
왜 안 끝나?
의외로 강해요, 태희가. 그렇기 때문에 아, 응? 너는 버텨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 우는데요?
부딪혀야죠. 어. 이 세계에 온 이상은 뭐 최고가 되려고 노력해야 되고, 지금 모든 면에서 힘들겠지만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힘들겠지만, 응? 그, 응? 최선을 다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열심히 해서 그래도 여자 기수로서의 최고가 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래도 여자 기수로서의 최고가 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조교님도 테이 많이 하시죠? 음. 조교님도 테이.
딸하자고 제가 그래가지고 딸처럼 생각해서 아빠라고 부르라고 <laughs> 그렇게까지 하긴 했었어요.
아빠라고 안 했죠?
예. 딸하자고 제가 그래가지고 딸처럼 생각해서 아빠라고 부르라고 <laughs> 그렇게까지 하긴 했었어요. 예. 지금도 뭐 딸이나 마찬가지죠. 뭐.
It's been four weeks since you called.
잘하고 있어요?
엄청 잘해.
엄청 똘똘하던데?
잘해, 잘하고.
노력도 엄청 많이 하죠?
어. 나 나갈 때까지 같이 데리고 있어야지. 이제 나 끝날 때가 이 년이야. 잘해줘야지. 잘 탈 거야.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처음 후보생 때 왔을 때는 뭐 진짜 좀, 응?
I'd rather be with you.
애기 같은 느낌? 또 머슴에 여자 같지 않고
머슴에.
머슴애처럼 머리도 아주 짧게 깎고 다니고 그런 기억이 많이 났어요.
조교사님 맞아.
이제 아영 기수하고 우리 또 이제 김동철 조교사 같이들 이렇게 친해가지고 밥 먹으러 가요. 그러면 김동철 조교사 같이들 이렇게 친해가지고 밥 먹으러 가요.
밥 많이 먹는다는 거 아니야? 밥 많이 먹는다고.
그러면 저희는 아마 일 인분 정도 먹으면 아영 기수는 그 조그만 체구에 한 삼 인분은 먹을 거예요. <laughs> 그때는 진짜 엄청 잘 먹었어요. 진짜 엄청 잘 먹었어요. 그냥 뭐 전부 다 놀랄 정도로. 근데 그, 그, 그 배에 어떻게 그게 들어가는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잘 먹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게 참 보기 좋았어요. 그래도 잘 먹으니까. 아, 내가 있었을 때 더, 어, 좋은 말을 해서 우승시켜줬어야지 됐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도 들어가고 좀 아쉬운 그런 면도 있어요. 좀 아쉬운 그런 면도 있어요. 요즘에 이제 자갈 물려서 그냥 몰지 누가 자갈 고삐가 출렁출렁 거려가면서 모는 기수가 어딨어. 그거 한번 다시 비교를 하고 그러고 채찍질도 마찬가지야. 잘했어. 나중에 또 음. 요즘에 이제 기승을 하는 걸 보잖아요. 그러면 지난번에 얼마 전에 우승을 한 말이 있는데 불화산이란 말이 있어요. 다른 말은 잘 모르는데 그 말은 참 잘 타요. 그 말 하나는 서두르지도 않고 어떻게 저 말은 잘 이쁘게 잘 탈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갈 정도. 다른 말 탈 때하고 그런 그 말 타는 쪽으로만 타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제일 인상 깊어 지금도. 남들보다 뒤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음, 여자 기수로서 응? 참 남자 기수 못지않은 실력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 아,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요. 아연아, 지금은 심판위원으로서 너의 열심히 타는 모습을 관심 있게 보고 있단다. 항상 뒤에서 너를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애연이 화이팅!
어, 대박.
이제 효정 선배 더.
어, 대박.
이제 효정 선배 더 못 가요.
어떻게 찍었어?
진짜 빌려줄까요?
어, 효정아, 이젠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 그럼 될 거야. 그렇습니다.
빨리 빨리 휴지 갖고 와.
어, 어떻게 찍었어요?
빨리 휴지, 빨리 휴지다. 휴지.
대박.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거 와서 실습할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수진이라는 애한테는, 저희 집에 있는 애한테는 야, 너 기수해라. 그래도 되겠다, 체격이. 근데 이제 효정이는 이제 그때 좀 이렇게 체격이 좀 컸어요, 그때는.
맨날 저 말해. 얼마나 컸길래.
야, 너는 안 되겠다. 그래서 운동선수 출신이니까 체격이 좀 있었습니다.
올해 스물두 살인 김효정 기수는 이십 조 배대선 조교사와 기승계약을 맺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인기수 김효정입니다. 저는 항상 성실하게 열심히 하는 실력 있는 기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 경마팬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만 숫자 일 번 크리스탈같이 첫 승에 성공할 수 있을 듯 일 번 시선. 일 번 크리스탈같이 김효정 기수와 함께 짜릿한 첫 승의 기쁨.
기승하거나 한 육 개월 정도서부터는 말을 좀 잘 탔어요, 진짜로. 제가 생각할 정도로 이제 이거는 계획대로 가는구나. 그리고 잘 갔는데 뭐 다른 좋은 말도 그냥 막 얻어 타고 막 그러다가 탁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게 허리를 다쳤는데 다시 들어왔는데 잘 안 돼요. 그 효정이도 그건 알아요. 야, 널 어떻게 하면 좋으냐.
맞아.
그런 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계속 그 힘든 시기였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잘 다시 옛날로 돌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계속 잘 탔어요. 그래도 오다가 잘 탔는데 뭐 요새 또, 또 부상 또, 또 당해가지고 좀 그렇다고 해야 돼요.
그거를 제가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고 그냥 다만 잘 재활해서 다시 괜찮아지길 바랬죠. 그거는 기수는 그게 일상이 그 매년 그런 게 안 다치면 참 다행이잖아요. 그런 세월, 그러면서 기수가 커가는 거거든요. 뭐 그런 것도 잘 극복하고 이제는 잘 되길 빌어요. 그런 것도 잘 극복하고 이제는 잘 되길 빌어요. 정말 나는 이제 떠났지만 떠나서도 계속 뭐 그 보면서 응원하고 잘 되길 빌게, 응원할게. 잘 되길 빌게, 응원할게.
아니, 표정이 <laughs> 조교사님 얼굴만 보면 <laughs> 터지는 것 같아.
그니까 뭐, 뭐 내 칭찬 하나도 안 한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요. 조, 그러니까 조교사님 저한테 근데 진짜 칭, 그 데뷔했을 때부터 칭찬을 안 했어요. 칭찬은 진짜 거의 잘 안 해주시고 맨날 화만 내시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또 조교사님이 말을 안, 많이 안 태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운해가지고 이제 또 제가 타던 말들이 다 다른 기수들한테 넘어가고 이러니까 그냥 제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조교사님한테 막 찾아가서 엄청 막 화를 냈어요. 저 왜 말 안 태워주냐? 왜 다, 다 다른 기수 태우냐? 나, 나, 난 잘하고 있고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조교사님 계속 저만 태우려고 한, 하니까, 근데 마주님은 다른 기술 태우고 싶은데 이제 그래서 조교사님은 막 저 때문에 막 말 빼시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랬었던 걸 이제 나중에 알게 됐거든요. 조교사님은 뒤에서 엄청 이제 노력하고 계셨던 거고 피해도 많이 저 때문에 진짜 많이 보셨던 건데 그런 걸 이제 나중에 알았죠.
아, 울어야 되나?
아, 미치겠네 정말.
태희가 이렇게
음, 태희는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또 생각하니까 또 나오잖아요. <laughs>
근데 태희가 진짜 약간 조교사님 좀 어려워하잖아요.
네.
삼십삼 조 거 탈 때 부담을 제일 많이 느껴요. 네.
제일 잘 타고 싶구나.
네. 말을 못하겠어.
아빠라고 부를 타이밍 놓쳤어요?
어, 놓쳤어요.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은퇴식 때 아빠 그럴라 했거든요. 근데 타이밍이 <laughs> 아! 했는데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셨는데 제가 끝까지 안 불렀거든요. 그래서 되게 서운해 하시면서 저한테 나는 널 딸로 생각하고 있는데 왜 너는 조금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아빠라고 안 불러서 살짝 서운하다.
지금 문자로 아빠
보이싱 피싱일 줄 알고요.
아빠 돈.
지금 좀 진정되긴 했는데 또 울면은 그냥 잠깐 냅둬주세요. <laughs> 네, 진짜 부담이 됐었었거든요. 나를 태워주려고 노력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조-, 좋은 성적이 내려고 노력해주는 사람들한테 내가 너무 보답하고 싶어가지고 부담이 됐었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부담 없이 타라고 하시고 갔다 와서 그냥 잘 탔다고 해주시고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예상했던 성적보다 너무 안 나왔나? 약간 이랬었거든요. 그 그냥 아무 말씀 안 하셨을 때 그냥 음, 잘, 고생했다 이렇게 했을 때 왜지? 하고 잘했다 했을 때 어? 아닌데 이거보다 더 성적이 잘 났어야 되는데 지금 이걸 보니까
누군지 알 것 같아?
응.
이거 영상 보고 태희가 깨닫겠네요. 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막.
제가 이게 부드러운 면이 없어요.
조사님의 따뜻한 마음을.
표, 아니, 그게 뭐냐면 마음이 없는 게 아니고 표현을 잘 안 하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렇게 말해주니까 좀 부담도 많이 없어졌고 이제 저도 이제 슬슬 욕심이 나는 거예요. 이거 조금 괜찮은 것 같으니까 재밌게 타려고 해요. 저는 진짜 요즘에.
팬분들이 해주는 얘기들이 저는 이거 보면서 어떤 생각했냐면 너무 구체적으로 진짜 세세하게 지켜보고 있구나라는 게 너무 느껴졌거든요.
음, 맞아.
솔직히 좀 놀랐어요. 어, 저렇게 생각해 주신 분이 있을까도 그렇고 내가 뭔가를 주지도 않았는데 왜 대가 없이 나를 좋아해, 저렇게 좋아해 주지?
그게 너무 감사해요.
저는 그 아까 나왔던 그 꼬맹이 여자아이 다인이가 이제 제일 항상 기억에 많이 남는데 이제 이제 어느 날 손편지를 받았어요. 언니 저 다인이에요. 그래서 저 언니 너무 좋아해요. 하면서 이렇게 편지를 받았는데 그 후로도 이제 계속, 계속 저를 막 항상 응원해주고 챙겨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주의 성적이나 이런 걸 떠나서 오로지 그냥 나라는 사람이 좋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응원해주고. 나는 해준 것도 없고 뭐 내가 되게 뭐 잘난 기수도 아닌데 그냥 오로지 나, 나라는 기수가 좋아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니까 너무 감사하고.
이게 즐기는 사람이랑 억지로 타는 사람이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제 고민을 항상 터놓는 친구가 있는데 나 이때까지 말 타는 게 너무 어려운데 근데 말 타는 게 너무 재밌다. 음. 말 타는 것도 재밌는데 말한테 너무 고맙다. 그러니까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타는 거야. 말은 그렇게 타야 느는 거라고. 말한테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는 벽이 생긴다고 그러더라고요. 더 열심히 타고 말한테 더 고마워하고 더 노력하는 그런 기수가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진짜 한 경주 한 경주 소중하게 잘
마무리.
이거? 합시다.
아빠 한번 해줘요. 놈철 아빠.